시험 마치고 나에게 주는 선물. 나랑 사이다 마실래? 편안하게 햇빛을 쬐고 잘 쉬고 있냐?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형동자입니다. 주형동자는 지금 시험 끝나고, 네, 오늘 첫 수업 마무리 잘 하고 지금 법관사에 가고 있습니다. 법관사로 가는 길이 정말로 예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단국대학교 바로 옆에 있어서 엄청 가깝기도 하고 바로 시골길로 변하는 그 풍경들이 예술입니다. 법관사로 한번 가보면서, 지금 또 아침엔 되게 추웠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괜찮아졌습니다. 법관사랑 인연이 정말 깊어요. 주형동자 불교 동아리 처음 만들려고 할 때 가까운 절에, 그것도 조실스님께서 불교 동아리를 적극적으로 생각해주고 계셔서 지금까지 인연을 맺고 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약간 주형동자가 스님을 서운하게 했던 부분들도 있고 여러 스님들을 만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님한테 관심을 못 가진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인연을 맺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감사하네요. 스님하고 함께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노력을 해서 불교 동아리 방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형동자, 동아리 방 좀 보여줘. 한번 구해줘 홈즈 느낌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네, 보이시면은 지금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앞으로는 불교 동아리 동방을 예쁘게 꾸며서 선배님들께서 원래 가지고 계셨던 불상 모셔두고 목탁으로 기도하는 그런 느낌으로 108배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새 역사를 쓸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 옆에는 여기 항상 강아지들이 짖는데요. 강아지들을 안에다가 추워가지고 곧 있으면 할로윈이네요, 여러분들. Trick or treat. 불교 동아리도 뭘 좀 해야 되나, 할로윈 때. 조금 10월 달에는 많이 놀았죠, 주형동자가. 추석 때부터 시험 공부도 역대급을 안 해서 주형동자가 하나는 거의 꼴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laughs> 자랑 아닌 자랑? 그래서 불교 동아리 뭐 이렇게 하면서 좀 많이 피곤했어요. 그게 확 몰아오는 거예요, 피로가.
그래서 불교 동아리 끝나고 나서 동아리 방도 생겼으니까 하나의 목표를 이뤘잖아요. 조금 쉬자. 푹 계속 계속 쉬었습니다. 열 몇 시간씩 자고 하루에. <laughs> 그런 일상들을 계속했었는데 조금 10월달 말이 되니까 아, 이때 충전받은 기운으로 통해서 11월 달에는 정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계속해서 원력들을 이뤄나갈 겁니다. 불교 동아리 뭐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하나하나씩 이뤄나가면서 나에게 어떠한 감정들이 느껴지고 조금 자만하는 것도 생기죠. 동아리방이 생겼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뤘으니까 자만심이 생기는데 그런 것도 잘 알아차림하고 나 혼자서 만든 게 아니다 라고 겸손의 마음을 가지면서 앞으로 앞으로 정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엄청 추워요. 주형동자도 이제는 침대 밑에 전기장판을 깔았습니다. 그럴 정도로 많이 춥고 추운 상태에서 여러분들 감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많이 껴입으시고, 주형동자는 지금 조금 덥네요. 네, 점심 때는 또 더 일교차가 커서 잘 챙기시고 또 많이 드시고 그러면서 하루하루 그냥 무사하게 보낸 것만으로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무언가를 이뤄야 돼. 그 목표에 대한 성취감은 있겠죠. 하지만 그 성취를 못했어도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의식주 잘 해결할 수 있고 그런 것에 감사하다. 그 하루하루도 의미가 있는 하루지 않습니까? 그래서 행복은 조건에 관계없이 지금 누릴 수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법관사 법당입니다. 엄청 나무 느낌으로 잘 되어 있죠? 네, 지금 스님하고 보살님들이 회의 중이셔서 밖에 나가서 한번 산책을 해볼 시간입니다. 배도 소화시킬 겸 산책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좀 시골 느낌이어서 새들의 소리 그리고 광합성도 잘 되네요. 풍수지리적으로 좋나 봅니다. 잠자고 공부 안 해도 돼 이러면서 그렇게 조금 리프레시하는 시간들을 가졌다라고 하면 한다겠지만 솔직히 해야 되는 것을 안 했기도 하죠. 원래 항상 정진 정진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 이번 10월 달에는 그것을 한번 내려놓는 수행도 해봤습니다. 자기 합리화를 해서 스스로를 자책하는 느낌도 있죠. 솔직히 공부 열심히 해서 추석 때는 동아리 일도 없었으니까 그냥 공부를 했으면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었을 텐데라는 스스로 자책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 업장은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공부를 안 했으니까 이 성적을 받아도 마땅하구나 인정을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좋다, 나쁘다 판단을 하면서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정진을 해야 돼, 이런 게 정말로 좋아 라고 하면은 정진을 안 하고 잠을 잘 때 스스로 이것은 나빠 하는 판단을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이것 또한 내가 좋다라는 그 기준 때문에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아닐까? 주형동자도 정진을 계속 해야만 해, 정진 안 하면 안 되라고 하니까 정진 안 하면 스스로 자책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정진 안 했을 때도 나에게 어떠한 것이 알아차림이 되는지 수행으로서 바라본다면은 원래 좋고 원래 나쁜 것은 없다. 쭉쭉 앞으로 그냥 장기적으로 보는 거죠. 인생을 또 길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짧게 파악하고 끝, 그것이 아니라 길게 길게 보면서 때로는 조금 휴식터에서 쉬면서 충전했다가 정진하는 주형동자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이쪽에도 절이 있나 봅니다. 연한 부부인 전씨묘? 뭔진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고요. 즐기다가 그냥 가는 삶. 요즘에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 학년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공에 대한 지식들은 너무나도 어려워진다. 교수님께서도 이해가 되는 전공 지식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해가 안 되는 전공 지식을 저희한테 계속 주입을 시키니까 이게 뭐 하는 건가라는 생각을 주형동자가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남아서 사용할 수 있는 지식인가? 그냥 시험 공부를 위해서 배우는 이 지식은 끝나면은 사라지는 거잖아요. 언젠가는 나중에 취직을 하면 쓸 수는 있겠지만 뭔가 공부를 하는 것보다 지금처럼 수행을 하고 좀 즐겁게 살아가는 삶을 계속 바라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이렇게 설명해 주실 때 저는 막 딴짓도 하고 태연 스님께서 알려주신 명상 같은 그런 것들을 그리면서 딴짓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원래 항상 열심히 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잠 한 번도 안 자면서 교수님, 선생님 수업 필기를 메모를 할 정도로 그런 우등생이었는데, 이제는 조금 반항아 기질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쉬면서 여여하게 즐기다 가는 거고, 너무 학점을 따야 되라는 그 집착을 많이 내려놓는 주형동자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수행을 한번 해본 거죠. 네. 그렇게 수행을 하면서 모든 것은 다 수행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점을 잘 따서 취직을 하는 것도 그것 또한 그분들의 삶을 존중해주고, 뭐가 좋다 나쁘다는 아니라 주형동자의 개인적인 기준에서 보다 더 조금 남을 위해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원력들을 어떻게 하면은 성취를 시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 속에서 저는 학점을 따고 공부하는 것보다 동아리 생활, 그리고 개인적으로 절에 가서 기도하고 수행하는 이 생활이 너무나도 재밌는 순간입니다. 많은 유튜버들을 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머릿속이 좀 복잡한 상황입니다. 지금 내가 이걸 하고 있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성공 욕구가 너무나도 강하다라는 주형동자가 알아차림이 되고 있습니다. 성공? 나의 이기적인 욕심으로 인해서 성공하는 것도 성공이겠지만은 그 성공 욕구를 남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걸로 바꿔보자. 남을 위해서 베풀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나도 즐겁고, 나는 안 즐거운데 남만 즐거우면은 재미가 또 없죠. 억울한 감정만 올라옵니다. 자리 이타. 나와 남이 모두 이로운 성공을 이왕 욕구가 있는 거 그렇게 한번 바꿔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시 법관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걷다 보니까 배도 소화가 되고 느낌이 또 올라가는, 끌어올려야죠. <laughs> 항상 집에만 푹 처져서 잠만 자고 있던 주형동자가 밖에도 나오고, 확실히 밖에 나와야지 되는 것 같아요.
밖에 나와서 리프레시도 하고 이렇게 바람하고 교감도 하고, 웰컴. 사람들이 AI 많이 쓰죠. 그래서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챗GPT의 속도. 내가 배우고 있는 이 지식들이 나중에 써먹을까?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남이 주는 지식들을 배워서 습득하는 것만으로도 나의 역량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의문이 드는 거죠. 근데 주형동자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 뭔가 인간적으로 느낄 수 있는 휴머니티, 그런 것의 역량을 계속해서 키워나갈 겁니다. 얘기를 하면서 드는 것이, 물론 나중에 미래는 어떤 직업군들이 각광을 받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지금의 유명한 이런 직업군들은 사라질 수도 있다. 기업들도 전부 다 신규 인원들을 감축하고 있는 형태여서 다 AI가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AI가 대체를 다 하는 작업들이 계속해서 많아지다 보니까 과연 어떤 것을 해야지 정말로 이 소중한 대학생의 신분일 때 나의 역량을 끌어올릴 수 있을까? 이왕이면은 나의 삶에 나중에 도움이 되는 걸로 끌어올리면 좋잖아요. 그래서 남에게 공감하고 그리고 용기를 주고, 주형동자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남에게 좋은 말을 들으면서 희망을 얻고 있고, 그러한 사회들을 만드는 것이 앞으로는 크게 빛을 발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진실되게, 그리고 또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주형동자가 어떻게 보면 항상 정진해야 된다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한 것보다 보다 더 인간적인 모습, 쉴 때는 또 쉬고 노는 것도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인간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삶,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삶, 도파민으로 너무 많이 절여져 있죠. 근데 그런 것들 속에서 하나의 휴먼 다큐를 만들어 가고 싶다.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그러한 영상들 속에서 발전과 그리고 행복을 담아내는 주형동자의 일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학점도 조금은 더 신경을 쓰되 기존에 내가 세운 그 방향성들은 동일하게 나아갈 겁니다. 남을 위해서 살고 남에게 헌신하면서도 나를 이롭게 내가 정말로 행복해 하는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한번 찾아보고 되돌이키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오늘 주형동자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법관사 대웅전입니다. 가운데 부처님하고 지장보살님, 관세음보살님이 계십니다. 여기 오면은 나무 향과 마음의 편안한 느낌을 얻으실 수 있어요. 부처님 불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얻어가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는 그러한 기운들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아리를 활동을 할 때마다 솔직히 많이 힘들죠. 그럴 때마다 불교 템플스테이나 절에 오면서 법당에서 자연스럽게 활동하는 것들을 하다 보니까 동아리에서 힘을 또 받았었다. 또 여기 옆에는 신중단이 계시죠. 무섭게 되어 있어서 너무 무서운데? 생각할 수 있는데 신중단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를 지켜주는 보디가드 분들이십니다. 살아가면서 나쁜 것만 제거하고 해도 큰 탈 없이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는데요. 화엄성중님께 잘 저희를 보살펴 달라고 기대로 한다면은 신중님께서 항상 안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 속에서 저희들의 재앙을 막아주시고 계시다. 영단도 있고 저희 조상님들에게 항상 감사하고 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도 절에 와서 그냥 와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네. 삼배하는 정도로 해서 간단하게 푹 쉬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법당에 오는 것만으로도 나의 탁기를 배출하고 좋은 기운들을 받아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